You light up like the stars in the sky. And when we touch, you come to life.
안녕하세요. 짜장짬뽕입니다. 반갑습니다. 로또 960회 자동용지 예상수 찾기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960회 이번 방송이 이번 주 마지막 방송이 되겠네요. 마무리 잘 하시고 예상수 잘 뽑으셔서 조합을 잘 하셔서 좋은 결과 다 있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자동용지에서 예상수와 제외수 한번 쏙쏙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기 전에 예상수 찾기를 처음 접해 보시는 분들이 있겠지만 왜 자동용지를 봐야 하는지, 어떤 수를 뽑아야 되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간략하게 잠깐 설명만 드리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회차에도 한번 잠깐 설명을 드렸는데 보시면 자동용지 중요 포인트고요. 이 포인트들만 잘 기억해 주시면 번호들이 잘 보일 겁니다. 자동용지에서 이런 번호들이 잘 보인다. 그러면 이런 번호들 유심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위에는 한번 쭉 읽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삼각형, 삼각 패턴이죠. 삼각수, 이런 경우 11번 같은 경우 예를 들어서 이렇게 삼각 패턴이 있습니다. 삼각 패턴이 제일 중요하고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던 삼각 패턴이 있는데 여기서 삼각 구조를 이룬 경우가 당첨수가 아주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역순으로 이렇게 반대로 역삼각수 37번 이렇게 반대로 됐죠. 여기는 이쪽으로 삼각수가 됐지만 여기는 반대로 삼각수가 되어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역삼각수라서 제외수로 될 확률이 아주 높다는 거, 이 부분 꼭 참고해 보시고요. 나머지 부분들은 뭐 대각수, 요 17번 같은 경우 대각수, 뭐 건너뛰기수, 이렇게 2번 같은 경우 한 칸 건너수 이런 번호도 있고, 한 다리 건너수 38번 같은 경우, 그리고 연번수 뭐 41번에서 42, 43번 연번수, 여기는 동수가 이제 일자수라 하죠. 일자수. 여기는 5번이 끝번호, 동일 끝수 번호가 동일한 번호에서 중간번호가 나올 확률이 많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 제외수는 첫 자리에, 맨 앞자리에 자기가 있어야 할 자리가 만약에 여기가 보통 10번대나 단번대가 많이 오죠. 근데 보통 20번대, 30번대가 있으면 그 번호가 제외가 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960회차 보시면 여기 삼각수가 나왔습니다. 삼각수 아래도 보시면 삼각수가 나왔고요. 요 삼각수는 잠시 뒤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960회 여기는 일자수 3번이 나왔습니다. 3번. 3번이 일자수이기 때문에 여기서 예상수로 충분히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아래를 보시면 여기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7번, 8번, 9번 연번수 이렇게 나와주었고요. 여기서 첫 번호, 끝번호, 뭐 중간번호도 나올 수 있겠죠. 여기서 한 수 정도 나올 수 있다는 거 봐주시고요. 아래 내려가 보시면 여기 43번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한 다리 건너수 43번이 한 다리 건너수가 이렇게 나와주었고요. 그리고 35번 약간 기역자수죠. 요거는 기역자수라서 또 예상수로 충분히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 제가 보여드린 건 전부 다 예상수입니다. 예상수. 아래 보시면 18번이 여기는 또 동일수가 일자수죠. 일자수 충분히 나올 수 있겠고요. 또 아래 보시면 이제는 제외수가 되겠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맨 앞자리에 자기가 있어야 할 번호가 아닌 번호 25번 제외수로 한번 눈여겨봐 주시고요. 여기도 마찬가지 22번이 여기에 와 있습니다. 맨 앞자리 22번도 마찬가지. 여기는 또 35번이 맨 앞자리로 와 있고요. 여기는 26번, 29번 맨 앞자리로 와 있죠. 앞자리 있는 번호들을 지금 20번대가 많고요. 그리고 35번이 하나 있습니다. 요 네 종이 4장이 제외수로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39번, 요거는 예상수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기역자수. 이렇게 해서 좀 빠르게 이렇게 한번 보여드렸고요. 요 번호들을 한번 잘 체크하셔서 예상수로, 제외수로 잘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다른 종이들도 보시다 보면 이런 번호가 있겠지만 그 이런 번호가 나온다면 한번 유심히 봐주시는 것도 많은 도움이 될 거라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제일 중요한 삼각수죠. 삼각수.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번 회차에 두 장이 나왔습니다. 여기 12번과 삼각수, 여기 또 37번이 삼각수로 두 수가 이렇게 나와 주었고요. 두 수가 나왔고, 지금 요거 같은 번호는 옆에 종이를 그대로 번호를 다 적은 거고요. 아래도 마찬가지 이 종이의 번호를 여기다가 다 제가 똑같이 적은 번호니까 이렇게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12번이 삼각수이기 때문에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부분 있죠. 삼각수가 나온다면 어느 부분을 보라? 항상 여기 12번 예상수로 잡고요. 그리고 10번 또 예상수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10번. 그리고 바로 아래 번호 24번, 17번. 요 주변수 여기에서 많이 출연한다는 거 볼 수 있겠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예상수로 본다면 지금 여기 지금 제가 파란색으로 칠하고 있는 번호들 보이시죠? 이 번호들이 예상수로 이 주변에서 나올 수 있다는 걸 제가 이렇게 예측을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제일 많이 나왔고요. 그리고 삼각수 패턴이 나온다면 요 근방에서 이 자리에서 제일 많이 출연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고요. 아래 보시면 37번 삼각수 패턴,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는 여기 잠시만요. 여기는 41번, 그리고 제일 많이 나온 패턴이고요. 여기는 이런 식으로 제일 많이 나온 패턴이기 때문에 37번에 나온 번호들, 그리고 12번 삼각수 패턴, 요 번호들을 한번 잘 보셔서 만약에 37번 예상수로 잡으시고 37번, 28번, 뭐 36번, 5번, 8번 뭐 이런 식으로요. 여기서 육수를 모두 다 뽑으시면 되겠습니다. 위에도 마찬가지 육수를 요 안에서 다 뽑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삼각수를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한번 봐보시고요. 그리고 제가 또 추천드리는 거는 삼각수는 지금 현재 12번 같은 경우에는 삼각수가 여기 앞쪽에 차지하고 있습니다. 37번 같은 경우에는 뒤쪽에서 37번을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제일 많이 나왔던 37번 삼각수 패턴, 요쪽에 나온 37번 쪽에 이 번호들을 추천드리고 싶고요. 물론 이 번호도 한번 뽑으시고 둘 중에 고른다면 저는 이쪽에 삼각수들을 먼저 뽑고 또 하나 정도는 요소 여기서 뽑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삼각수와 일자수, 뭐 대각수 여러가지 많이 보여드렸고요. 또 다음 시간에 또 많은 번호들이 나오면 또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960회차 이번 주 마지막 방송이 되겠고요. 이번 주에도 959회차처럼 2등, 뭐 4등, 5등, 3등 또 좋은 소식 들렸으면 좋겠습니다. 1등 걸리면 더욱더 좋겠고요. 구독자님들 꼭 1등 되시고요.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 네, 나가실 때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아래에 링크에 또 밴드도 운영하고 있으니까 밴드에도 많이 놀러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